로마서 묵상 사십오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주요 묵상 구절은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제목, 거룩한 산 제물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바울은 일 장에서 십일 장에 걸쳐 하나님의 판단과 길에 관한 모든 계시에 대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라고 하나님의 경이로움을 찬양했고 주님께 영광을 돌렸는데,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고 또 지혜와 지식은 성령을 통해 계시되고 깨달아지기에 이는 결국 성삼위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에 대하여 찬양한 것입니다. 오늘 시작하는 십이 장부터 십육 장 이십칠 절까지는 그동안 바울이 이미 말한 것을 실제로 적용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시대에 걸쳐 생명의 주이심을 자세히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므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논증을 정리하며 말을 시작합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주권적인 긍휼하심을 입은 자가 구원을 얻게 됨을 말해왔습니다. 그 긍휼을 입은 자 바울이 이제 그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곧 긍휼하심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긍휼을, 자비를 입은 자는 긍휼로 자비로 권면하게 됩니다. 순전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그 몸에 우리의 죄를 정하시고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긍휼을 입은 자는 그 긍휼에 감사하며 긍휼로 권면하게 되고 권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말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구약의 제사는 기본적으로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속죄제를 통해 죄를 씻어내므로 하나님과 화목을 추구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온전한 번제와 화목제를 통해 이미 얻은 화목과 은혜를 찬양하며 헌신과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후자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긍휼하심으로 베풀어 주신 화목과 은혜를 기억하고 헌신과 감사로 우리의 온몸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드리는 방법으로 세 가지 조건을 말합니다. 첫째, 산 제물로 드려라. 살아 움직이며 활동하는 삶으로 드려야 합니다. 삶이 곧 예배 행위입니다. 우리의 행함을 통해 그리스도가 보화임이 드러나게 해야 합니다. 둘째, 거룩한 제물로 드려라. 구약 시대에 흠이 없고 성별된 동물로 드렸듯이 성도는 흠도 점도 없는 깨끗하고 성별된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즉 자신의 몸의 지체, 눈, 혀, 손, 발 등을 죄가 아닌 의나 선을 행하는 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을 드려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만족스럽게 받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영적 예배라고 말합니다. 즉, 너희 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동물의 희생제사로 제사를 드렸지만 우리는 유월절 양 되신 그리스도께서 희생제사를 단번에 드리셨고 완전하고 충분하셨기에 구약의 제사를 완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할 일은 예수님이 그 놀라운 일을 행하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고백한 대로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몸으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절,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쉬운 성경.
바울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즉 새롭게 함은 우리의 본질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내적인 본성과 인격의 근본적인 변화를 받아 완전히 새롭게 바꾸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에서 이십사 절에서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주님, 예수님을 통해 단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희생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고 삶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게 믿음으로써, 삶으로써, 행함으로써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굳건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잘 분별하여 삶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며 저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또 긍휼의 은혜를 입은 저는, 우리는 삶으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저를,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고 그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산 제물이 되는 날입니다. 몸의 지체, 즉 눈, 혀, 손, 발로 선을 행하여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나와 가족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가족을 불쌍히 여기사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죄를 물리치고 믿음의 경주를 온전하게 하도록 도와주시길. 가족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옵시고 또 가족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이 꿈꾸셨던 가정을 이루길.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의 모형으로서의 가정이 되고 그 구성원이 되길 기도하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